나 혼자 산다. 전현무가 무무상회를 찾은 김지석, 이장원과 치열한 가격 토론회를 펼친다. 기부금 모으기에 열을 올리는 사장님 전현무와 뇌생남, 손님들의 가격 흥정 대결에 이목이 집중된다. 오늘 일 일 밤 열한 시 십 분에 방송되는 엠비씨 나 혼자 산다 연출 허황 김지우 무무상회를 찾은 배우 김지석과 예비 신랑 페퍼톤스 이장원의 모습이 공개된다. 배우 김지석과 페퍼톤스 이장원이 전현무의 기부 파티 무무상회를 찾아왔다. 두 사람은 좋은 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라며 적극적인 기부 동참에 나섰다고. 오랜만에 만난 세 사람의 관심사는 오는 십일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 이장원이었다. 이장원은 지난 유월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궁금한 게 있다. 요즘 상견례 같은 건 어떻게 하냐는 질문을 던졌고 해당 장면이 결혼 발표 후 상견례 스포일러 영상으로 에스엔에스 상에서 화제를 모았던 터. 이장원은 나도 모르게 관심이 있었나봐, 느낌이 빡 와요라며 예비 신부와의 첫 만남부터 화제의 상견례 스포일러와 결혼 발표 후 소감까지 어디서도 들려준 적 없던 비하인드 스토리를 나 혼자 산다를 통해 공개해 기대를 끌어올린다. 그런가 하면 김지석은 달달한 한계를 초과한 이장원의 멘트 폭격에 지친 것인지 나 홀로 피골이 상접한 채 야관문주를 국자채 원샷하고 있어 폭소를 유발한다. 근황 토크가 마무리되고 본격적인 쇼핑에 나선 김지석과 이장원은 틈새 지식을 뽐내는 뇌생남 모멘트를 보여줄 예정이다. 이번 쇼핑도 순탄한 듯 흘러갔지만 역시나 무무상회 다운 반전이 기다려 금요일 밤을 웃음으로 물들일 예정이다. 무무상회 위 주인 전현무가 가격은 토론을 통해서 결정할 거야 라며 문제적 미션을 들고 나온 것. 찰진 입담과 뇌생남 매력을 자랑하는 세 사람의 가격 흥정 대결을 예고하며 기대감을 솟구치게 한다. 무무상회에서 가격 토론회를 펼치는 뇌생남 김지석과 이장원의 모습은 오늘 일 일 밤 열한 시 십 분 방송되는 나 혼자 산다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. 한편 나 혼자 산다는 일 인 가구 스타들의 다채로운 무지개 라이프를 보여주는 싱글 라이프 트렌드 리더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.